10월 학평 12번 문제 풀어볼게요. 갑을병 사상가들의 입장을 나그림으로 표현할 때 적절한 진술을 골라야 합니다. 자, 우선 가의 갑을병이 누군지 확인해보자. 네, 갑에 보면 동물은 자의식이 없기 때문에 목적을 위한 수단이야. 그 다음에 인간이 자신에 대해서 지니는 의무에 불과하다. 뭐가? 동물과 관련된 의무는 인간이 자신에 대해 지니는 의무에 불과해. 동물을 학대하면 인간 내면의 도덕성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돼. 자, 칸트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을을 보면 삶의 주체 나왔으니까 우린 바로 레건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삶의 주체인 동물이 뜻하지 않게 죽는 것은 그 동물에게는 해악이다. 실험실에서 일어나는 동물의 죽음을 도덕적으로 생각해 봐야 한다. 병. 인간과 마찬가지로 서커스 동물, 실험용 동물도 각각 자신의 방식으로 고유의 선을 추구하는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다. 자, 목적론적 삶의 중심 나오면 테일러. 자, 이렇게 해서 갑은 칸트, 을은 레건, 병은 테일러 확인이 됐고요. 자, 이제 보기를 한번 분석을 해보자. 기역번 A. 자, 칸트만의 입장인지 봐야 되겠네. 인간이 아닌 생명체를 잔악하게 다루면 안 되는 이유는 인간 자신에 대한 의무에서만 도출된다. 자, 인간 자신에 대한 의무, 동물을 잔인하게 다루지 말아야 되는 것은 동물 때문이 아니야. 인간 자신에 대한 의무 때문이야. 칸트는 그렇다지. 인간 중심주의자. 하지만 레건이나 테일러는, 레건 같은 경우에는 동물이 삶의 주체이기 때문에, 테일러 같은 경우에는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기 때문에 생명체를 잔인하게 다루면 안 돼. 자, 따라서 기역번은 칸트만의 주장이 맞기 때문에 옳은 진술이 됩니다. 자, 니은번 B. 자, 칸트와 레건의 공통점인지 봐야 되겠네. 수단으로만 대우받아서는 안 되는 존재라면 도덕적 지위를 지닐 수 있다. 자, 수단으로만 대우받아서는 안 되는 존재. 칸트라면 인간이겠지? 도덕적 지위를 지닌다. 레건이라면 수단으로만 대우받아서는 안 되는 존재. 인간과 1년 이상의 포유동물이라면 도덕적 지위를 지닐 수 있다? 그렇지. 테일러 역시 수단으로만 대우받아서는 안 되는 존재. 목적론적 삶의 중심, 즉 유기체까지 포함이 되겠네. 도덕적 지위를 지닌다. 따라서 이것은 칸트, 레건, 테일러 모두 다 해당하는 진술이 모두에게 맞는 진술이기 때문에 B가 아니라 D에 들어가야 합니다. 틀렸고요. 디귿번. 자, C면 레건과 테일러의 공통 입장인지 보겠습니다.
인간이 아닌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존재. 자, 인간이 아니면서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존재가 도덕적 존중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다. 자, 레건한테 물어보면 인간이 아니면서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존재, 동물이겠지. 동물이 도덕적 존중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나요? 있습니다. 한 살 이상의 포유류라면 도덕적 존중의 대상이야. 자, 레건은 맞는 말이고요. 자, 칸트 입장에서는 인간이 아니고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존재이면서 도덕적 존중의 대상이 되는 경우는 없어. 인간 중심주의이기 때문에. 그렇지? 자, 그 다음에 테일러 입장에서 보면은 동물이나 식물은 인간이 아닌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존재지만 도덕적 존중의 대상이야. 따라서 인간이 아닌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존재가 되는 존재가 도덕적 존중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것은 레건과 테일러의 공통된 입장이기 때문에 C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리을번. 자, 리을번 잘 보세요. 자, D라면 칸트, 레건, 테일러의 공통 입장인지 봐야 되는데 인간의 가치 평가로부터 독립된 가치를 지닌 개체라면 그 개체의 행위는 도덕 판단 대상이 아니다. 자, 이 문장이 좀 어려운데 한번 쪼개서 좀 보면 이 하늘색 부분을 보면 인간의 가치 평가로부터 독립된 가치를 지닌 개체, 다른 말로 말하면 뭐야? 인간이 뭐 인정을 하던 안 하던 독립된 가치를 지녔다. 즉 내재적 가치 내지는 본래적 가치를 지닌 개체가 있다는 거지. 개체라는 거지. 다시요. 인간의 가치평가로부터 독립된 가치를 지닌 개체, 그 자체로 내재적 가치를 지닌 개체라는 뜻이야. 자, 그렇다면 그 개체의 행위는 도덕 판단 대상이 아니다. 자, 그러면 이런 내재적 가치를 지닌 개체의 행위는 도덕 판단 대상이 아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칸트, 레건, 테일러의 입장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자, 위로 한번 올라와 보세요. 인간의 가치평가로부터 독립된 가치를 지닌 개체. 자, 방금 전에 내재적 가치를 지닌 개체라고 했단 말이야. 그렇다면 칸트 입장에서는 그게 뭐야? 인간이지. 그런데 여러분, 칸트는 이런 인간의 행위가 도덕 판단 대상이 아니라고 봤나요? 천만에죠. 그것이 도덕적인 행위인지 비도덕적인 행위인지 도덕 판단의 대상이 되지. 그렇죠? 그런데 자, 레건 입장에서 볼까요? 인간의 가치 평가로부터 독립된 가치를 지닌 개체, 즉 내재적 가치를 지닌 개체 중에 레건은 한 살 이상의 포유동물이 있잖아. 자, 그러면 이 한 살 이상의 포유동물, 예를 들어 사자가 토끼를 잡아먹었다. 선악 판단의 대상이야? 아니지. 아니에요. 다음 테일러 같은 경우에, 자, 테일러 같은 경우에는 내재적 가치를 지닌 개체를 뭐 동물, 그다음에 식물까지 확장을 하겠지. 자, 그렇다면 테일러 입장에서 동물의 행위에 대해 내재적 가치를 지닌 동물이 어떤 행위를 했어. 예를 들어 방금 전에 말한 것처럼 사자가 토끼를 잡아먹었어. 자, 그거에 대해서 이런 비도덕적인 사자를 봤나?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나요? 아니죠. 도덕 판단 대상이 아니야. 그쵸? 자, 따라서 결론은 뭐냐면 칸트 입장에서는 내재적 가치를 지닌 유일한 개체인 인간의 행위는 도덕 판단 대상이 돼. 선악을 엄격하게 따져야 돼. 이에 비해서 레건이나 테일러 같은 경우에는 내재적 가치를 지닌 개체의 행위는 도덕 판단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은 D에 들어갈 수가 없겠네. 따라서 리을번은 틀린 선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기역, 디귿이 있는 1번입니다.